이계연 리딩을 좀 볼게요. 어제 제가 이계연이라는 사람을 얼굴을 처음 봤는데 정말 기절하는지 알았어요. 얼굴이 어떻게 저렇게 생겨요? 그냥 나무 있죠, 나무. 통나무, 이렇게 얼굴이 통나무처럼 생겼어요. 잘생기고 못생기고를 떠나서 둘 다 이마가 푹 꺼졌어요. 이낙연도 이계연도. 이게 좋지 않은 거야, 이 사람들. 김명신하고도 관계가 있다 그래요, 이자가. 앞으로 이자가 어떻게 될지를 좀 보는 거예요. 이 사람 운세 되게 안 좋아요. 이게 다 과거를 드러내서 진실을 밝혀야 되는 자들의 정체예요, 이게. 보통 사악한 자가 아니에요, 이자도. 이낙연이나 이계연이나 둘 다 얼마나 정권에 붙어서 추악한 짓을 많이 했을까요, 둘이. 이낙연, 이자도 끝나야 돼요. 완전히 끝나야 돼요. 제가 지금 얼굴을 보고 있는데 너무 너무 싫어요, 둘 다. 똑같은 것들이에요, 둘 다. 형제들이. 법에 저촉이 되는 어떤 문제가 좀 생길 거예요, 이 사람도. 법적으로 좀 좋지 않은 일을 했다든지 법에 저촉되는 그런 일이 좀 있는데 이게 이재명일 수도 있고 딴 사람일 수도 있어요, 사실은. 이재명을 죽여놓으려고 하는, 움직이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, 그렇게 볼 수도 있고. 그런데 이자가 왜 이렇게 뒤에서 삿된 짓을 많이 하고 있을까요? 이낙연을 힘을 등에 업고 이 짓을 하는 거겠죠. 그러니까 윤석열을 찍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이낙연은. 다 같은 식구들이기 때문에 윤석열, 김명신, 이계연, 이낙연 다 같은 편이에요. 그러니까 이재명은 아무하고도 관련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싫은 거예요. 자기들끼리끼리 계속 천년만년 울고 먹어야 되는데 나라 돈 털어먹고 그게 안 되니까 이재명이 죽어도 싫은 거예요. 사악한 자들이에요. 앞으로 일이 상당히 힘들어질 거예요. 이 사람도. 많은 것들을 잃게 되고 이 여자가 누군지 모르겠어요. Queen of Wands인데 King of Wands, Queen of Wands 다 나왔네요.
상당히 난처한 일에 빠지게 돼요, 이 사람. 그리고 잃게 돼요. 자기의 직장을 잃게 된다든지, 부도가 난다든지 좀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쫓겨나요. 쫓겨난다는 게 아마 다 타격을 좀 크게 입게 될 거예요. 이 사람이 자기가 여태까지 하던 식으로 그렇게 쉽게 안 돼요. 그래서 범죄를 계속 범죄로 덮으려고 하는, 범죄로 슬쩍 넘어가려고 하는, 죄를 저질러서 일을 해결하고자 하는, 근데 그게 실패해요. 실패하고 이 사람 역시도 자기의 사는 장소를 옮겨야 되는 일이 좀 생길 거예요. 법의 제재를 좀 받게 돼요. 앞으로. 저지른 죄가 있다면 처벌을 받게 될 것이고, 돈에 관련된 어떤 문제로 인해서 자리를 물러나야 된다든지 자리를 관둬야 된다든지 그런 일도 생길 수 있어요. 운세 한번 더 볼게요. 정치에다가 정치를 등에 업고 조남욱 끼고 김명신 발판으로 삼아서 하여간 이것들 30년간을 우리나라가 쥐박이 때부터 그렇게 해온 거예요. 끔찍한 거예요. 이 여자가 자꾸 나오거든요. 이 여자가 누굴까? 이 여자가 누굴까? 관련이 있는 여잔데 최근에 이 사람이 무슨 직업을 맡았나 봐요. 뭔가 축하하고 기뻐하는, 이거 보세요. 김명신 나오잖아요. 나오잖아요. 김명신 결국은 나오잖아요. 김명신 결국은 나오네요. 조남욱은 사악한 잘모사예요. 또아리를 틀고 대한민국을 썩게 만든 장본인이에요. 죽어도 곱게 못 죽을 거예요. 조남욱도. 업을 너무 많이 지어서 그자도. 김명신과의 관계가 끝난 게 아니에요. 이자가 끝난 관계가 아니고 아마도 당분간은 완전히 망하거나 쫓겨나거나 그렇게까지는 안 보여요. 한편으로는 아니면은 김명신과 이 여자하고 이 여자, 김명신과의 관계가 아직 정리가 안 된 뭔가 삼각관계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계연의 비밀이 영원히 비밀로 묻히게 될까? 한동훈도 나오고 김명신도 나오고 보세요. 다 관련 있는 자들이에요. 이거는 조남욱이에요. 다 나오잖아요. 조남욱. 다 나왔어요. 관련된 것들. 김명신, 한동훈, 조남욱. 이거는 사실은 조남욱도 되지만 이낙연도 이 카드예요. 비밀을 숨길 수 있을까? 세상에 윤한용까지 나오는 거 보세요. 관련이 다 돼 있어요. 다 한패예요. 어떻게 엮여 있는지 모르지만 문재인까지 다 나왔어요. 이거 보세요. 세상에 카드가 거짓말 하나 안 하나 보세요. 다 나오잖아요. 관련된 자들 다 나오고 있어요. 지금. 이계연하고 문재인까지 나왔어요. 문재인하고도 아는 사이란 소리예요. 무섭네요. 진짜 이제는. 믿을 놈 하나도 없어요. 비밀을 지키기가 힘이 들 거예요. 제가 볼 때는 반반이에요. 딱 반반. 카드 너무 많이 뽑았나?
아, 열정 맞네요. 돈에 관련된 반반이에요. 딱. 진실이 언젠가는 드러나긴 드러나는데 지금 당장 드러나는 거는 아니에요. 돈으로 엮인 관계들이에요. 이 사람들 다. 비리로 연결되어 있다 이 소리예요. 이낙연, 김명신, 한동훈, 윤환용, 문재인 다 나왔어요. 얼마나 무서워요. 카드가 다 뽑아주잖아요. 돈으로 연관이 다 돼 있다는 이 진실은 나올 거예요. 이들이 연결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. 이자가 금방 망하진 않아요. 이거 다 파내야 돼요. 다 알아내서 다 언론에서 지금 쉬쉬쉬쉬 다 덮고 있죠. 다 한패기 때문에 덮는 거예요. 그런데 시민들이 밝혀야죠. 인터넷 기자들이 다 밝혀야죠. 장인수 기자도 이제는 또 나왔기 때문에 다 해야 돼요. 기자들이, 더 많은 기자들이 사명의식을 가지고 이렇게 활동을 해주길 전 바래요. 이낙연 운세 한번 볼게요. 그냥 내쫓아요, 이낙연. 뭘 합치를 하고 뭘 끌어안겠다고 난리를 치고 있어요. 이건 문재인이에요. 사악한 짓만 할 거예요. 끌어안아 봐요. 망해가는 자를 왜 끌어안아요? 어이, 꼴보기 싫어. 아유. 옵티머스의 진실이 드러나게 될까를 좀 볼게요. 이거는 긴 세월은 잘 안 보여주기 때문에 일단 빨리 진실이 드러나면 나오겠죠. 옵티머스의 진실이 드러나게 될까? 봐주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진실이 드러나게 될까? 제가 질문을 그렇게 했죠. 아마도 비밀이 드러나기는 드러나요. 드러나는데 시간은 좀 걸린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. 뒤에서 상당한 비판을 받게 돼요. 그 옵티머스 때문에. 정권이 바뀌면 하여간 밝혀야 돼요. 이거는 역사가 다 비밀이라는 게 없어요. 이 세상은. 그래서 반드시 드러나야 되는 진실은 드러나게 되어 있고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서 지금은 덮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런데 결국은 비밀이 드러나고 진실이 드러나오게 될 거예요. 이계연과 김명신의 비밀을 알아내서 그걸 밝혀내면은 어마어마어마한 고구마 줄기가 나오게 될 거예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저는 그럴 능력이 없으니까 힌트만 드리는 거예요. 여기까지 이계연 운세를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